기태영입니다. 자, 우리 핵문고 십삼 강 시작할 거고요. 이제 백삼십육 쪽인데요. 여기부터는 시험에 잘 나오는 고전시가, 그리고 나왔을 때 꼭 맞춰야 하는 고전시가들 핵심 정리할 겁니다. 어, 여러분들 이 부분 공부하실 때 그 아마 기본적인 학습은 다 되신 상태일 텐데 현대어 풀이는 꼭 기본적으로 하셔야 돼요. 이를테면은 어, 공무원 국어 시험에 잘 나오는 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렇게 밑줄 치고 나서 현대어 풀이 적절한 거 적절하지 않은 거 이렇게 묻기 때문에 현대어 풀이는 꼭 위아래로 대응시켜 가시면서 하셔야 되고요. 저랑 할 때는 시험에 출제되는 포인트 중심으로 할 거고요. 현대어 풀이는 다시 읽어드리지는 않을 겁니다. 그죠? 꼭 현대어 풀이는 여러분들 스스로 봐주세요. 자, 백삼십육 쪽 보면 향가 계열이죠. 그래서 제막매가라고 해가지고요. 아, 죽은 누이를 추모하는 노래 정도가 되는 거고요. 우리 왜 열 줄짜리 향가는 보통 십구 채 향가라고 얘기를 하는데 내용상 사, 사, 이 이런 내용 구조로 나뉜다는 거 기본적으로 생각하시고요. 어, 죽은 누이를 추모하는 노래고요. 여기에서 일단 시적 화자의 태도 같은 게 중요한 출제 포인트가 되죠. 그래서 누이가 죽어서 안타깝고 허망하지만 맨 마지막 두 줄이에요. 그죠? 감탄사 나오고요. 자, 극락에서 만날라 도닦아 기다리겠습니다. 라고 해가지고요. 비록 지금은 안타깝고 허무하지만 나중에 극락에서 만날 수 있으니까, 그죠? 어, 지금 버티는 거죠. 그래서 일단 종교를 통해서 이 죽음의 슬픔을 극복하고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다시 만날 때까지 기다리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태도 면에서는 기다림의 태도가 드러난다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불교라는 종교와, 그죠? 우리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죠. 나중에 극락에서 만날 테니까. 그 다음에 그때까지 기다리겠다라는 태도를 통해서, 그죠? 어, 죽음의 슬픔을 극복하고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제막매가에서 항상 시험에 나오는 표현 방식이 있죠. 우리 교재 백삼십칠 쪽의 출제 포인트 중심으로 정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한번 보시면 이른 바람이라는 거니까 누이가 너무 이르게 죽었다는 거죠. 그래서 때이른 바람이라는 것은 누이의 일찍 죽는 거 우리가 요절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떨어질 잎 자체, 잎이 나무에 붙어 있다가 떨어지면 말라 죽잖아요. 그래서 이 떨어질 잎 자체는 죽은 누이를 뜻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한 가지 나왔지만 이 잎과 한 가지 나왔다라는 것은 한 부모, 같은 부모를 뜻하는 거죠. 그래서 뭐 제막매가 나오면 매번 언급했던 것들이기는 하지만 특히 가운데 부분에 어, 표현, 비유적인 의미, 비유 이런 것들 알아두시면 되고요. 이번에 보면 안민가 나와 있어요. 백성을 편안하게 하는 노래 해가지고요. 군신민의 관계를 가족관계에 빗대서 백성들이 만족하게끔 다스린다면 나라가 태평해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자, 출제 포인트 한번 보죠. 일단 주제는요. 나라를 다스리는 올바른 방법에 대한 당부 이렇게 나와요. 특히 이 부분의 표현 보면 보세요. 첫 번째 줄, 임금은 아버지고 신하들은 사랑하실 어지 어머니고요. 백성들은 어린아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임금과 신하가 아버지 어머니처럼 아버지 어머니처럼 그죠? 백성을 어린아이 돌보듯이 돌본다면 어, 백성들이 사랑받음을 알 것이고요. 나라가 다스려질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특히 임금, 신하, 백성의 관계를 어디에 빗대고 있다? 가족 관계에 빗대고 있다는 거, 이런 거 알아두시고요. 뭐 부수적인 거기는 하지만 이 부분이요. 백성들이 이 땅을 버리고 어디 갈까라고 말할 정도가 된다면 이라는 거니까 여기서 살기 제일 좋기 때문에 이 땅을 버리고 어디 갈까라고 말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구절은요, 백성들의 만족감을 얘기하는 구절입니다. 알아두시고요. 자, 처용가 나와 있습니다. 뭐 주술성이 강한 노래고요. 그죠? 그래서 역신이 아내를 범한 상황에서, 그죠? 뭐 빼앗긴 것을 어찌하리고 체념하는 건데, 일단 아내를 범한 역신을 물러가게 하는 거고요. 특히 이제 마지막 줄에 빼앗긴 것을 어찌하리꼬라는 이 부분이 표면적으로는, 그죠? 체념이지만 이면적으로는 처용이 거의 엠피가 만렙 수준이잖아요. 그죠? 만렙 수준인데 역신 따위를 어 그냥 봐준다, 포기한다라는 것은 결국에는 강한 힘을 가지고 있지만 일부러 봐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면적으로 관용의 태도가 드러나고요. 그 다음에 시상전개, 내용과 관련해 가지고요. 처용과 같은 경우는 내용을 이런 어휘로 정리할 수도 있어야 되죠. 그래서 벽사진경의 주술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 우리 왜 벽사진경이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 사악한 귀신을 쫓고 경사로운 일을 맞이한다는 뜻이죠. 얘는 한자 표기까지 알아두세요. 그래도 올해까지는 한자 표기까지 알아두셔야 되고요. 당연히 쓸 줄은 몰라도 되고요. <laughs> 그 선택지에 한자로만 나왔을 때 확인할 수 있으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백사십 쪽에 고려 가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죠? 자, 현대어 풀이는 쭉 한번 보시고요. 쭉 한번 보시고, 아, 바로 백사십삼 쪽의 출제 포인트 쪽으로 넘어갈게요. 현대어 풀이는 안 합니다. 꼭 확인해 주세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특히 여기에서는 이제 시어 관련해 가지고요. 우리 육 번 부분 결사, 그죠? 아, 결사 부분 보시면 이 부분의 비유적인 의미 알아두셔야 되죠. 물론 전체 내용은 님에 대한 영원한 사랑, 그 다음에 태평성대를 기원하는 건데 이 부분이요. 구슬이 바위에 떨어진들 끈인들 끊어지겠습니까? 그러하듯이 천년을 아주 외롭게 지낸들 믿음이야 끊어지겠습니까? 라고 해가지고요. 그죠? 자, 여기서 구슬이라는 것은 님에 대한 뭘 뜻하는 거예요? 사랑을 뜻하는 거고요. 이게 바위에 떨어진다. 바위에 떨어진다는 것은 뭡니까? 구슬이 부딪혀서 깨지는, 사랑에 닥치는 시련을 뜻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구슬들을 엮고 있는 끈이 끊어지겠습니까? 안 끊어진다는 얘기죠. 뭐 설의법으로 강조하고 있는 건데 이 끈 같은 경우는 님에 대한 믿음을 뜻하는 겁니다. 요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본사 일부터 본사 사까지요. 요게 한번 보죠. 비슷한 표현 방식이 반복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죠. 오 번의 본사 사 잠깐 보시면 백사십이 쪽이죠. 그래서 무쇠로 큰 소를 지어다가, 그죠? 그 다음에 무쇠로 큰 소를 지어다가 만들어다가 철수산, 쇠나무산에 놓습니다. 그래서 그 소가 철초, 철풀을 다 먹어야, 그 소가 철풀을 다 먹어야 덕기 있으신 님과 이별하겠습니다. 보세요. 무쇠로 만든 소가 스스로 움직여서 철나무산에 있는 철풀을 다 먹, 먹는 일은 실제로 일어나지 않겠죠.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일어날 수 없는 불가능한 상황을 설정해가지고요. 그죠? 자, 이런 불가능한 일이 일어나야만 유덕하신 덕 있으신 님과 이별하겠다라는 것은 이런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을 테니까 영원히 님과 이별하지 않겠다는 것을 강조하는 거죠. 겉으로는 님과 이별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뭡니까? 예, 불가능한 상황이 일어나야만 이별하겠다, 헤어지지 않겠다고 얘기하는 거니까 일종의 무슨 법이에요? 표면적인 진술과 이면적인 진술이 반대되는 반어법 쓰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불가능한 상황, 우리 왜 일어날 수 없기 때문에 역설적인 상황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역설적인 상황을 제시해서 님에 대한 영원한 사랑을 반어적으로 강조하고 있다라는 거. 이 정석가 부분에서 계속 반복되는 표현이니까요. 이거 꼭 알아두시고요. 그다음에 우리 왜 항상 얘가 나오면 표현 방식 관련해 가지고요. 비슷한 표현 방식 찾는 문제가 가끔 나오는데 공무원 시험에서는 아직까지 출제된 적은 없습니다. 근데 오관산여라고 해서 이런 거죠. 불가능한 상황을 설정해서 나타내고자 하는 주제를 반어적으로 강조하는 걸 찾으라는 건데, 요거 작품 제목을 외울 필요는 없, 없지만 이런 거 있어요. 나무로 닭을 깎아서 이 닭이 꽃기요 하고 울면은 뭡니까? 우리 어머님 늙으시리라. 그러면 나무로 깎아 만든 닭이 울 리는 없으니까 불가능한 상황 설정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런 불가능한 일이 일어나야만 우리 어머님 늙으시리라 라는 것은 결코 어머니 늙지 마시라는 얘기죠. 그래서 똑같은 표현 방식이 쓰인 거예요. 불가능한 상황을 설정해서, 그죠? 어, 시적 화자가 말하고자 하는 주제를 반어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거죠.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정과정 쪽으로 넘어갑니다. 그죠? 정서의 정과정. 이거 내용이 뭐였죠? 임금에 대한 충정, 변함없는 충성심과 자신의 결백을 호소하는 겁니다. 백사십사 쪽이고요. 여기서 특히 시적 화자의 태도 한번 잘 보세요. 이 정과정 같은 경우에 우리가 이제 유배문학의 시초가 됐던 작품이기는 한데 대다수의 유배문학은요, 그죠? 시적 화자의 반성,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면서 반성하는 태도가 드러나는데 이 작품 같은 경우는 보세요. 과도 허물도 천만 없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그죠? 잘못도 허물도 전혀 없습니다 해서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반성하는 맥락보다는 철저하게 뭘 호소하고 있다? 결백을 호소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정과정 같은 작품 해석하면서 시적 화자는, 그죠? 자신의 잘못을 반성하면서 이런 얘기가 들어가면 틀린 분석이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전체 내용 봤을 때는요, 남녀 관계에 빗대어서, 그죠? 임금에 대한 신하의 변함없는 충성심을 노래하는 작품들, 이런 것들 우리가 무슨 계열이라고 하나요? 충신연주지사 계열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표현법에서 요거 둘째 줄 보세요. 자, 어, 내님을 그리워해서 울고 지내니 산 접동새와 난 비슷합니다 라고 해가지고요. 어, 그러면 이때 접동새는 뭐가 되는 거죠? 얘도 나처럼 님 그리워서 울고 지낸다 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시적 화자가 느끼는 감정을 다른 대상을 통해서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표현 방식은 감정이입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감정이입된 소재 자체를 뭐라고 하죠? 예.
정서적 등가물이고요. 물론 그죠? 어, 이 정서적 등가물을 포함하는 개념이 객관적 상관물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건 둘 다 되는 거죠. 우리 객관적 상관물 중에서 동일한 감정을 매개하는 소재에 한해서만 정서적 등가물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요 관계는 알 겁니다. 요게 정서적 등가물이고, 그죠? 그 다음에 전체 범주가 객관적 상관물이죠. 요건 기억하시죠? 그죠? 요 범주에 있는 게 뭐예요? 어, 시적 화자에게 감정을 환기시키기는 하지만 동일한 감정을 떠올리, 어, 떠, 떠올리게 하지 않는 거. 그죠? 동일한 감정이 아닌 게 이제 이 범주에 들어가는 거죠. 네, 서경별곡 이건 한번 가보죠. 일단 서경별곡의 서경에서의 노래가 되는 건데요. 일 년에서 우리가 출제 포인트는요. 시적 화자의 태도입니다. 특히 이 부분 있죠. 그죠? 여의무론 헤어지기보다는 헤어지기보다는 길쌈배, 그걸 길쌈하던 배를 버리고서라도 괴실한데 사랑해 주신다면 사랑해 주신다면 울면서 따르겠습니다. 라고 해가지고요. 여기에서는 이제 이별을 받아들이면서 순응하는 게 아니라 님이 나를 사랑만 해주신다면 울면서라도 끝까지 따르겠다. 이별을 거부하는 적극적인 여성의 모습이 드러난다라는 거. 그죠? 여성이라는 것은, 여성화자라는 것은 요 길쌈배라는 데서 그대로 드러나는 거고요. 이연 같은 경우는 좀 전에 봤던 정석가에도 나와 있는 부분이죠. 유행하던 구절이었기 때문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는 역시 우리가 정석가에서 봤던 것처럼 시어 의미가 중요하죠. 어, 표현 형식만 약간 다른 거고요. 정석가의 한 부분과 내용은 거의 동일합니다. 자, 그래서 구슬이 구슬이 바위에 떨어진들 끈인들 끈인들 끊어지겠습니까? 이런 거 후렴구라는 걸 알고 계시죠? 염구. 그 다음에 천년을 천년을 아주 외롭게 지낸들 믿음인들 믿음인들 끊어지겠습니까? 라고 해가지고 역시 여기 나와 있는 구슬 같은 경우에, 그죠? 님에 대한 사랑을 뜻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바회, 구슬이 바위에 부딪히는 사랑에 닥치는 시련이고요. 그죠? 그 다음에 구슬을 묶고 있는 끈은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님에 대한 믿음은 변함없을 것이다 라는 것을 역시 설의법으로 강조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요거 서경별곡은 삼 년이 재밌어요. 그죠? 일단 삼 년 부분의 시어에서는요, 이 님이 배를 타고 가면 뭡니까? 배 타들면 뭘 꺾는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죠? 꺾는다. 대동강 건너편에 뭐를? 꽃을 꺾는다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 꽃은 다른 여인을 뜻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딴 여자 만날 거 아니냐. 꽃을 꺾는다라는 딴 여자 만난다는 거니까 시적 화자의 태도와 관련해서 님에 대한 이연의 내용과 이질적이죠. 불신이 드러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요거 보세요. 대동강 넓은지 몰라서 배를 내어 놓았느냐 사공아라고 하면서 사공 너의 각시가 음란한지 몰라서 가는 배에 우리님을 태웠느냐 사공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죠. 사공은 사실 자기 할 일 하는 건데 님 보내고 싶지 않다 보니까, 그죠? 어, 사공에게 너 가면은 네 아내가 바람 피울 텐데 너 그래도 갈 수 있겠니? 라고 애꿎은 사공을 원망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표현 방식에서 보면 님을 보내고 싶지 않은 마음 있기 때문에 님을 원망하는 대신에 이제 사공을 원망하는 걸로, 그죠?
님에 대한 원망을 사공에 대해 사공에게 전가해서, 그죠? 표현하고 있다라는 거, 전가해서 표현하고 있다라는 거, 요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뭐 전체 주제는 이별의 슬픔과 정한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네, 동동 한번 볼게요. 이거 월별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월령체라고 얘기를 하죠. 일단 서사 부분은 가볍게 현대어 풀이 보시고요. 전체 내용에서 이질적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은 우리가 궁중 행사음악으로 쓰였던 의식요의 흔적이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번에 정월령 부분에서요. 요거 현대어 풀이 보시고요. 특히 이제 정월령에서는요. 정월 냇물은 녹는데 세상 가운데 나온 몸아 여전히 홀로 지내는구나라고 해가지고요. 어, 봄이 돼서 얼었던 냇물도 녹는데 나는 여전히 혼자야. 혼자여서 나에겐 봄 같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자연과 그 다음에 시적 화자의 상황을 대조해가지고요. 시적 화자의 외로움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거. 이런 것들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월 노래 같은 경우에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 동동 같은 경우는요. 당대 세시풍속과 연결해서 시상을 전개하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요건 가볍게 잡아두죠. 이월 보름 연등제하고 관련이 되고요. 요즘에 고등학교에서는 이런 것 내신 시험 아니면 안 물어보는데 어, 공무원국어 시험에서는 좀 그런 식의 문제, 좀 세부적인 내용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이런 세시풍속과 관련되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높이켠 뭡니까? 등불 같구나라고 했을 때 이 등불을 만인을 비추실 지지 모습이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환한 님의 모습, 아름다운 님을 지금 연등제의 등불에 빗대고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죠? 그 다음에 삼월 노래 같은 경우도요. 그죠? 만춘 다래꽃이라고 했을 때 이것도 시어 의미가 중요하죠. 그래서 아, 늦봄에 다래꽃, 진달래꽃인데 이것도 누굴 빗대는 거예요? 아름다운 님의 모습을 빗대는 거고요. 여기는 세시풍속 없습니다. 자, 그다음에 사월 노래 같은 경우에 이 부분도 표현 한번 보시면 보세요. 사월을 아니 잊어 오시는구나 곡고리새, 꾀꼬리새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무슴다, 무엇 때문에 녹사님은 옛날을 잊고 계십니까 해가지고요. 그죠? 사월에 오는 곡고리새, 꾀꼬리와 그 다음에 오지 않는 님을, 그죠? 녹사님을 대조해서 님에 대한 원망을 드러내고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네, 오월령 같은 경우에 오월 오일 요건 세시풍속 그대로 드러나죠. 그죠? 이게 뭡니까? 오늘날에도 있는 풍속이잖아요. 단오 얘기하는 거고요. 물론 수릿날은 단오날의 다른 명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단오라는 세시풍속이 있고요. 아, 님은 오래 사시라고 약바친다라고 님을 축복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유월 노래 보시면 유월 보름이라고 했을 때 요거는 이 풍속 때 뭘 했는지는 외울 필요가 없어요. 유두일이라는 풍속과 관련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벼랑에 버려진 빛, 버림받은 존재니까 이건 누굴 빗대는 겁니까? 예, 시적 화자를 빗댄다는 거. 그죠? 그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칠월 노래 같은 경우도 칠월 보름이라고 했을 때 요거 세시풍속 백중이라는 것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뭐 그러면서 이제 님과 함께 지내고자 소원을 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팔월 보름은 뭐예요? 지금도 있는 풍속이죠. 한가위, 가뱃날, 바로 한가위 추석입니다. 요거 확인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님을 모시고 있어야 오늘이 한가위 같을 것입니다. 님이 없기 때문에, 그죠? 나에게는 전혀 한가위가 즐겁지 않다, 이런 얘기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구월 노래 한번 보시면 음력 구월 구일은 우리가 중양절이라고 해가지고요. 그죠? 세시풍속 잡아내시고요. 그죠? 가볍게 보시고, 그 다음에 시월령 한번 보시면, 그죠? 자, 점이연, 잘게선, 바랏, 보리수나무 같구나라고 해가지고요. 꺾어버리신 이에 지니실 한 분이 없다라는 것은 버림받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이 점이연 바랏이라는 것도 누굴 빗대는 겁니까? 버림받은 시적 화자의 처지를 빗댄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십일월령 같은 경우는 그냥 뭡니까? 어, 혼자 있는 슬픈 처지를 얘기해주고 있는 거죠. 특별히 포인트 되는 부분은 없고요. 현대어 풀이만 보세요. 그 다음에 십이월령 한번 보시면 뭡니까? 밭일 반윗 상위에 젓가락 같구나 라고 해가지고요. 님이 앞에 들어 가지런히 놓으니 손님이 가져다 뭅니다. 손님이 젓가락을 가져다 물었다는 것은 님 아닌 다른 사람과 인연을 맺게 됐다는 것을 빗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 이것도 시적 화자를 빗대는 거죠. 특히 이제 세시풍속도 나오는 부분은 알아두시고요. 아, 시적 화제를 빗댄 소재, 그 다음에 님을 빗댄 소재, 이런 것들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시조 조금 가보죠. 그죠? 예, 현대어 풀이 안 하고 넘어가는 거 요거 꼭 복습하면서 해주세요. 처음, 지금 처음 봐서는 안 되는 부분이죠. 자, 아, 백오십사 쪽의 시조 보시면 우국 충절 나와 있죠. 자, 이건 간신을, 간신의 횡포를 풍자하는 시조고요. 특히 이런 거 구름이라는 거, 요게 바로 신돈, 간신을 뜻하는 거고요. 그죠? 시어의 의미에서. 그다음에 날빛, 우리 왜 고전시가에서 하늘에 떠있는 광명의 존재는 보통 임금과 많이 연결이 되죠. 그래서 이것은 임금의 총명을 뜻하는 겁니다. 임금, 임금의 총명을 뜻하는 거고요. 보면 간신이 임금의 총명을 흐린다라고 직접 얘기하지 않고요. 구름이 햇빛을 가린다라는 다른 상황을 통해서 주제를 전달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지 않고요. 다른 상황을 통해서 전달하는 것, 이런 것도 우리가 우의적인 표현이라고 얘기를 하죠. 한번 보시고요. 이번에 이세계 시조 나와 있습니다. 요거 고려왕조의 쇠퇴를 안타까워하는 거고요. 한번 보세요. 흰 눈이 사라진 골짜기라고 했을 때는 망한 왕조에 남아있던 신하들, 고려의 유신들을 뜻하는 거죠. 그래서 고려 유신들이 사라진 다음에 구름이 험하게 끼었다라는 거죠. 뭐 고려를 끝까지 지지하던 신하의 입장에서는 조선 건국 이성계 일당이, 그죠? 이성계 세력이 간신으로 보였겠죠. 그래서 시적 화제 입장에서는 간신이고요. 그죠? 실제적으로 이제 신흥세력 이성계 일파를 가리키는 겁니다. 고려 유신들이 사라진 골짜기에 이성계 세력이 득세하는 상황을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매화라는 거. 고전시가에서 사군자는요, 언제나 지조, 절개, 충신을 뜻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고려를 다시, 그죠? 어, 회복해줄 충신, 그죠? 아니면 뭐 우국지사 정도라고 생각할 수 있을 거고요. 매 해질 무렵 홀로 서 있어 갈 곳 몰라 한다라는 거, 해진다라는 거, 찬란한 빛이 사라지는 거니까, 그죠? 쇠퇴한 고려 왕조를 이렇게 석양을 통해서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뭐 이런 시어의 의미 잘 잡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요런 고리 보세요. 망한 나라를 보면서 하는 탄식, 이거 어휘 꼭 잡아야 되죠. 그죠? 뭐라고 해요? 맥수지탄 이런 거 하고요. 그 다음에 나라가 망했을 때만 쓰는 것은 아닌데, 그죠? 세월의 흐름에 따라서 흥망성쇠가 반복되는 거, 그죠? 이를테면은 부귀영화가 영원할 수 없다, 흥망성쇠가 반복된다라는 거, 이런 것들 서리지탄이라고도 얘기를 하죠. 뜻 자체는 다르지만, 뜻 자체가 완전히 똑같지는 않지만 어, 이 번 시조를 두고서는요, 어휘 정리할 때 맥수지탄, 서리지탄 두 가지로 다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네, 삼 번 시조 한번 가보죠. 이것도 뭐 비슷하죠. 그죠? 역시 고려 왕조 멸망했다는 무상감을 다루고 있는 거고요. 특히 어, 이 삼 번 시조에서는 표현 한번 보시면 요거 보세요. 산천은 의구하되, 그죠? 자연은 옛날 그대로인데 고려 왕조를 지탱하던 인걸, 뛰어난 인재는 간데가 없구나라고 해가지고요. 말 그대로 산천과, 그죠? 그 다음에 인재 서로 대조해가지고요. 그죠? 인간사는 영원할 수 없다는 무상감을 강조하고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죠? 무상감이라는 거 허무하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요거 역시 이번 시조와 마찬가지로 망한 고려왕조를 보면서 탄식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휘 잡을 수 있어야 되죠. 그래서 맥수지탄, 서리지탄 이런 어휘들 잡을 수 있을 거고요. 어, 방식 보면 보세요. 오백 년이라는 도읍지를 필마로 돌아 들어가니, 그죠? 산천은 옛날 그대로인데 사람들은 간데 없다라고 해서 먼저 경치 묘사, 상황 묘사하고요. 그 다음에 태평년이 꿈처럼 허무하다라는 정서를 나타내고 있죠. 그래서 삼 번 시조 같은 경우에 선경후정의 방식으로 시상전개가 되고 있다라는 거 확인해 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사 번도 보죠. 이건 적어두세요. 선경후정. 자, 얘도요. 고려왕조 회고하면서 무상감을 느끼는 거고요. 이런 거 보세요. 만월대 추초. 그죠? 가을 풀이니까 시든풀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얘도 쇠락한 고려 왕조를 뜻하는 거고요. 또 비슷하게 나오죠. 석양이라고 했을 때, 그죠? 어, 석양이라고 했을 때 이것도 쇠퇴한 고려 왕조를 뜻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 알아두시고요. 비슷한 거 반복됩니다. 얘도 주제를 한자성어로 정리한다면 맥수지탄이라든가 서리지탄 이런 것들은 두 작품 묶어서 그죠? 어휘 문제로 출제하기도 편합니다. 그죠? 한자성어 묶기도 편하고요. 역시 얘도 삼 번 시조처럼이요. 보세요. 지금 시름 풀만 가득한 상황을 묘사한 다음에 그죠? 망한 고려왕조 생각하면서 슬픔이라는 정서를 드러내고 있기 때문에 얘도요. 시상전개 방식이라는 면에서 본다면 선경후정의 방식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오 번 시조 같은 경우에 그냥 이별하면서 그저 뭐 하는 겁니까? 눈물, 슬퍼하는 거기는 한데요. 다만 여기서 다, 여기서 이별의 대상은 단순한 님, 님뿐만이 아니고요. 아, 단종, 그죠? 이게 이제 계유정난과 관련이 되는 거기 때문에 아, 이때 이별의 대상이 단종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거. 이게 싫어하는 사육신 중에 한 명이죠. 그 다음에 표현 한번 보시면 저 촛불도 나와 같아서 이별하고 애태워하면서 애태우면서 눈물 흘리고 있다는 거니까 당연히 이때 촛불이라는 건 뭐가 되는 거예요? 감정이입된 대상, 정서적 등가물이면서 객관적 상관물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어, 단종과 이별한 것을 슬퍼하는 거기 때문에 어휘로 정리해 본다면 신하가 임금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나타내는 것, 이런 것들 우리가 연군지정 이렇게도 표현을 합니다. 한번 확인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요. 육 번 시조 한번 보시면요. 얘도 이제 왕방연 해가지고요. 단종하고 연결되는 거고요. 일단 역시 님에 대한 그리움, 이별한 슬픔 같은 거 얘기하고 있고요. 이런 걸 보세요. 어, 저 물도 내 마음 같아서 울면서 밤길 간다라고 해가지고요. 그죠? 단종과 이별한 슬픔을 물을 통해서 드러내고 있죠. 역시 감정이입의 방식 자동으로 나와야죠. 정서적 등가물, 객관적 상관물 이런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확인하시면 되고요. 자, 마저 이 계열의 시조를 한번 쭉 볼까요? 그죠? 예. 아이고, 다 보려고 하니까 좀 많네요. 그죠? 일단 뭐 요 정도까지 보고요. 예, 요 정도까지 보고 아, 다음 강좌에서 조금 더 칠 번부터 예, 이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